저는 지금 국립과천과학관 천체투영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국제 소행성의 날을 맞아 아주 특별한 행사가 이뤄진다고 하는데요. 유월 삼십일과 칠월 일일에 어떤 행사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행성의 날은 천구백팔 년 유월 삼십일 러시아 시베리아 퉁구스카 지역에 떨어진 사건을 기념하고 소행성의 지구 충돌에 대비하자는 의미에서 이천십오 년에 시작된 국제 캠페인인데, 국립과천과학관뿐만 아니라 전 세계 백구십 개국 삼백여 기관에서 소행성의 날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유월 삼십일과 칠월 일일에 어떤 행사가 있는지 다 함께 자세히 알아볼까요? 유월 삼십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소행성 위협인가 보물인가라는 주제로 천체투영관에서 토크 콘서트가 펼쳐지고, 칠월 일일 토요일에는 소행성 충돌을 주제로 한 애니메이션 아이스에이지 지구 대충돌편이 상영됩니다. 또한 관측 행사도 있어서 천체투영관을 찾은 관람객들에게 다양한 재미와 특별한 경험을 선사해드릴 것입니다. 이곳 천체 관측소에서는 다양한 관람 행사가 있어서 이곳을 찾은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국립과천과학관으로 놀러오세요.